손! 손! 100호골! 100호골! 야! 드디어 9수 지나갔다. 9수! 2021년 100호골 첫 경기! <laughs> 와우! 달수네라이브! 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숫자는 100과 99개입니다. 예, 와, 드디어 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 토트넘 통산 100번째 골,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통산 99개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골과 어시스트를 합친 프리미어리그만 순수하게 따지더라도 99개의 공격 포인트, 그리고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넣은 모든 골은 100골이 됐습니다. 정말 대단한 숫자를 좀 만들어냈는데, 제가 손흥민 선수를 오늘 그 100번째 골이 터졌던 그 골이 가능했던 미쳤던 움직임, 기가 막혔던 움직임도 오늘 또 한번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가 드디어 해냈습니다. 토트넘 통산 100번째 골입니다. 100호 골. 지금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뛰기 시작한 게 이제 6시즌째인데 모든 대회를 합쳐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대회를 합치면 뭐 프리미어리그, FA컵, 뭐 리그컵, 챔피언스리그 이런 모든 대회를 합쳐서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손흥민 선수가 그동안 뛰었던 경기가 몇 경기냐? 253경기를 오늘 경기까지 뛰었는데 이번 리즈 경기까지 여기서 100골을 넣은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하다 뭐 두세 경기에 하나는 계속 때려넣었다는 거니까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12월 중순에 그 리버풀전에서 골 넣고 한 3경기 동안 골이 없어져. 아, 이거 9수 약간 걸렸다. 이거 좀 빨리 뚫어내야 됐는데 4경기 만에 골을 넣으면서 100호 골 딱 성공시켰습니다. 이게 진짜 기가 막힌 게, 손흥민 선수가 이제 그 진출해서 6시즌 됐는데 그 같은 기간 동안 손흥민 선수가 이제 100골을 넣는 동안 손흥민 선수보다 더 많은 골을 넣었던 토트넘의 선수는 딱 한 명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해리케인. 해리케인 말고는 어떠한 선수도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보다 더 골을 많이 넣은 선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더 이만큼 확장해 볼까요? 토트넘이 1882년 창단된 지 139년 됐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19세기 말에 이렇게 창단돼가지고 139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데, 토트넘에서 이런 식으로 통산 100골 이상을 넣은 선수가 손흥민 선수가 몇 번째일까요? 네. 여러분들 생각해보시죠. 139년의 토트넘의 역사상 이렇게 개인 통산 100골을 넘긴 선수가 몇 명이나 될까요? 손흥민 선수가 몇 번째일까요? 18번째입니다.
손흥민 선수 포함을 해서 139년 동안 18명밖에 없었던 그 이름 안에 손흥민 선수가 들어간 겁니다. 손흥민 선수가 또 오늘 이제 오른발 골인데 진짜 미친 양발이에요. 미친 양발. 그 토트넘에서 넣은 100골을 신체 부위로 한번 볼까요? 왜 미친 양발인지. 오른발로는 100골 중에 55골을 오른발로 넣었고요. 왼발로는 몇 골 정도 넣었을까요? 네. 41골. 그 오른발 왼발이 비슷해요. 예. 그 다음에 머리로 헤더로 4골. 그러니까 오른발로 55골, 왼발로 41골. 이거 뭐 별 차이가 없잖아요. 야, 이게 진짜 대단합니다. 예, 예. 양말 말고 양발. <laughs> 미친 양. 아, 손흥민 선수는 저 축구화 신을 때도 왼발부터 신습니다. 제가 지난해 12월에 런던 가서 직접 들었던 피셜이에요.
왼발을 항상 이제 축구화 신을 때도 왼발, 뭐 양말 신을 때도 왼발, 뭐 이렇게 뭐든지 뭐 스트레칭 하더라도 처음부터 왼발.
양말 신을 때 바지 입을 때도 왼발부터 넣어요. 원래 태어난 건 오른발잡이로 태어났는데 양발을 잘 쓰고 싶어서 어렸을 때부터 아예 자기 생각을 바꿔버렸어. 나는 왼발잡이다. 그래서 축구화 바지 할 때 왼발부터 넣습니다. 그런 어떤 자기의 어렸을 때부터의 노력이 이런 식으로 미친 양발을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근데 손흥민 선수가 또 골만 넣은 게 아니잖아요. 어시스트까지 추가했습니다. 오늘 리즈를 3대 0으로 토트넘이 잡았는데 하나의 골과 하나의 도움. 야, 코너킥 상황에서 그 토비 알더웨이럴트에 했던 칵 들어가서 거기 이제 어시스트 하면서 오늘 하나의 골과 하나의 어시스트를 좀 기록을 했는데, 제가 이제 아까 오늘 기억해야 될 숫자가 100과 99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토트넘의 유니폼을 입고 넣었던 모든 골은 이제 100골인데 프리미어리그로만 한번 따져볼게요. 프리미어리그로만 손흥민 선수가, 그러니까 뭐 나머지 뭐 컵 대회라든지 챔피언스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프리미어리그에서만 손흥민 선수가 오늘이 176번째 경기였거든요. 여기서 골은 65골을 넣었고요. 어시스트는 34개를 냈습니다. 그러면 골과 어시스트를 합친 공격 포인트가 프리미어리그만 순수하게 모든 데 다 빼더라도 99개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100과 99개를 좀 기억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죠. 대단합니다. 예, 프리미어리그에서 사실 이렇게 골과 어시스트 기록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176경기를 뛰어서 99개의 공격 포인트를 한다. 골과 어시스트를 합친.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이제 올 시즌만 따지더라도 오늘 하나의 골과 하나의 어시스트를 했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 선수는 올 시즌 16번째 경기였거든요. 오늘 골 넣으면서 12골 됐습니다. 어시스트는 5개가 됐는데 올 시즌 이거는 리버풀의 살라 13개에 이어서 득점 랭킹 단독 2위. 네, 원래 공동 2위였거든요. 단독 2위 됐고 살라와 한 골 차로 추격하게 됩니다.
뭐 PK야 케인이 잘 차니까 앞으로도 계속 케인이 차면 되는데, 어쨌든 대단한 건 손흥민 선수는 단 한 개의 PK도 차지 않고 2위까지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죠. 참고로 살라 같은 경우는 13골 넣고 있는데 그중에 PK가 5개입니다. 자, 여기서 이 어떤 순도라고 할까요? 손흥민 선수가 정말 대단하다, 이런 걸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 제가 그 초반에 그 얘기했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오늘 이 100호골, 100번째 골을 기록을 했는데 이 100호 골이 가능했던 그 움직임 자체가 미쳤더라. 예. 정말 기가 막혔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장면이 그 43분이었잖아요. 또 한 번의 손흥민 선수와 케인의 합작이었는데, 케인이 이 오른발로 약간 얼리 크로스로 올려줘가지고 손흥민 선수가 뛰어들어가면서 이 오른발로 약간 숏 바운드 되는 걸 하프 발리로 그대로 오른발로 이제 그대로 때려가지고 골을 넣었는데, 일단 손흥민 선수와 케인의 이 텔레파시, 이 컨비네이션은 정말 이거 역대급이네요. 이 정도면. 오늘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번 시즌만 놓고 보더라도 손케가 몇 골을 합작했냐면 13골을 <laughs> 합작했거든요. 이게 프리미어리그 1992년 출범한 이후에 단일 시즌, 그냥 한 시즌에 두 선수가 가장 많은 골을 합작한 겁니다. 한 시즌만 놓고 봤을 땐. 그런데 이번 시즌이 이제 몇 경기? 16경기밖에 안 치렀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더 놀랍지 않습니까? 예. 램파드 드록바는 통산이고 한 시즌 아니 16경기를 치렀는데 오늘 경기까지 13개의 골을 합작? 프리미어리그 단일 시즌 역사상 최다골 합작했고 이 기록 행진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죠. 아직도 시즌이 한참 남았는데. 예. 말도 안 되죠. 지금 많은 분들이 말도 안 된다. 말이 안 돼요, 진짜. 자, 근데 이 장면을 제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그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이 미쳤었냐면 그 거의 교과서와 같은 거예요. 자, 저희가 이제 그 화면도 한번 옆에 놓도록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첫 번째는 뭘 보셔야 되냐면 해리 케인이 오른발로 크로스를, 얼리 크로스를 넣으려고 할 때 이미 첫 번째 포인트, 제가 항상 말했죠. 손흥민 선수는 그 스타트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출발 이게 너무 좋아요. 딱 차려고 하면 이미 케인이 포즈 잡고 딱 눈빛 마주치면 손흥민 딱 보고 그냥 뛰어들어가. 이 스타트 포인트가 빠르면, 그러니까 off the ball이죠. Off the ball이 빠르면 수비수가 이미 손흥민 선수가 뛴 걸 본 다음에 자기가 쫓아가야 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 그렇지 않아도 빠른 데다가 스타트를 미리 끊으면 따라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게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진짜 교과서와 같은 스타트 포인트였다는 거고, 또 하나는 스타트를 끊는 그 위치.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첫 번째는 타이밍이죠. 땅땅 출발하는 거예요. 그죠? 해리케인이 하려고 할 때 스타트 포인트 끊었던 타이밍이 첫 번째 좋았다고 한다면, 두 번째는 제가 얘기하는 건 스타트를 끊었던 위치 기가 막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그 사이 공간 침투에 들어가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딱 올리려고 하니까 누구 있었냐면 여기 수비수가 아일링 리즈에 또 한 명의 선수가 댈러스라고 하는 선수가 있었어요. 그 댈러스와 아일링의 요 사이 공간으로 손흥민 선수가 침투에 들어가거든요. 사이 침투를 하면서 이제 골을 넣는 건데, 수비수에게 가장 약한 데는 어딘가요? 수비수에게 가장 약한 데는 어디예요? 뒤통수, 등! 예, 등, 뒷곡, 뒤, 뒤, 왜요? 뒤는 눈이 없으니까. 예, 등! 그래서 여러분들 드리블 칠 때, 자, 수비수가 만약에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공격수가 일로 치면 난 따라가죠. 수비수가. 난 보니까 움직임도 이렇게 앞에 가져갈 수 있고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수비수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드리블을 잘 치는 선수는 어디로 하면 일로 쳐요. 그럼 자 봐요. 일로 쳐요. 그럼 내가 수비수가 어떻게 해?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돌아야 돼. 반응이 느려요. 자, 이거랑 등 뒤로 쳐서 이렇게 도는 거하고 앞으로 이렇게 가는 거 어느 게 더 빨라요? 예. 당연히 앞으로 가는 게 빠르죠. 그러니 공격수 입장에서는 수비수의 등을 갖고 드리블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공격수는 드리블을 일로 치면 내가 이렇게 돌아요. 그럼 다시 일로 쳐요. 그럼 다시 이렇게 돌아요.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균형을 잃고 넘어져 버리거나 못 쫓아오는 거죠. 이 드리블을 제일 잘하는 선수가 누군지 아세요? 세계에서? 상대 수비수의 가장 약한 고리인 등, 뒤통수 쪽을 공격을 해서 드리블하는 선수? 메시. 메시가 이 드리블을 제일 잘합니다. 메시는 상대 수비수에 계속 등 뒤로 볼을 갖다 놔요. 갖다 놓으면 얘가 하다 넘어져요. 자, 손흥민 선수가 이번 스타트를 끊었던 그 제가 위치가 기가 막혔다는 게 뭐냐면, 수비수가 요렇게 아일링하고 댈러스가 케인 보고 있을 때 손흥민 선수가 요렇게 가지고 뒤쪽으로 갑니다. 예. 뒤쪽으로 와서 이 두 명의 수비수가 손흥민 선수를 확인하지 못하는 등 뒤에서 출발을 해요. 그래서 그 손흥민 선수의 그 스타트의 위치가 너무 기가 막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등 뒤에서 출발하니까 수비수는 아예 확인도 못할 뿐더러 반응이 늦죠. 그런데다 손흥민은 빨라요. 그런데다가 스타트 타이밍이 너무 좋아. 끝. 예. 완전 끝이죠. 그런 상태에서 오니까 한번 바운스하고 오른발로 그대로 하프 발리로 해가지고 골. 완벽한 골입니다. 이 하프 발리 골은. 그런 점에서 이 골은 진짜 대박이었다. 예. 거의 교과서와 같은 그 사이공간 침투. 라인을 깨버리는 라인 브레이크로서의 움직임 너무 좋았다. 아까 그 인자기도 이런 거 잘했죠. 인자기 같은 경우 라인 딱 갖다 놓고 그 라인 이렇게 침투해서 등 뒤로 돌아가서 하는. 자, 요거 때문에 와 진짜 손흥민 선수 잘 움직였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케인도 정말 요 장면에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케인도 오늘 하나의 골 PK 하나랑 그다음에 아까 손흥민 선수의 어시를 해가지고 1골 1어시를 했단 말이에요. 벌써 텐텐입니다. <laughs> 진짜.
케인이 지금 오늘 경기가 프리미어리그 올 시즌 16번째 경기였는데 골은 10골, 어시스트는 11개입니다. 네. 어시스트는 계속 도움 랭킹 1위 유지하는 거고요. 골도 10골이니까 지금 6위인데, 아니 지금 몇 경기 나왔다고 텐텐을 합니까? 이게 사실 축구선수가, 우리가 손흥민 선수가 뭐 지난 시즌 텐텐 한다고 할 때 야 이게 텐텐이 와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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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번 시즌 지금 16경기를 했는데 텐텐인데 이게 얼마큼이냐면 이번 시즌 유럽 5대 리그 다 합쳐서, 유럽 5대 리그 다 합쳐가지고 가장 빠른 텐텐입니다. <laughs> 진짜 빠르죠. 케인 미쳤어요 진짜. 그리고 아까 됐던 것처럼 근데 케인의 그 11개의 어시스트 중에 9골이 손흥민 도운 거예요. 아세요? <laughs> 여기 그러니까 미친 케인의 옆에는 미친 손흥민이 있는 거죠. 그리고 케인이 또 하나 미친 게 뭐냐면 자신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만난 30개 팀을 상대로 모두 골을 넣었습니다. 아, 케인 잘해. 인정. 예. 자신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만난 30개 팀을 상대로 오늘 리즈가 오래간만에 승격을 했기 때문에 예, 여기서도 또 골 넣어버리잖아요. 진짜 케인도 정말 미친, 미친 친구입니다. 미친 친구. 자, 이러면서 토트넘이 순위가 오늘 경기 전에 몇 위까지 추락해 있었나요? 7위까지 내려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미친 케인, 미친 손흥민 선수의 또 공격 포인트가 나오면서 3위까지 올라갔습니다. 3위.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인 3위, 4위 안으로 진입하면서 3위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1, 2위가 리버풀과 맨유인데 승점 33점, 토트넘이 29점. 지금 레스터나 에버튼과 토트넘이 승점은 같은데 골득실이 합쳐서 3위인데 이러면 1위, 2위 리버풀 맨유와 승점이 4점 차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 한 번 선두 싸움을 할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승점을 좀 챙겼다. 사실 그 오늘 이게 더 지금 기존 선수들에게 중요했던 게 뭐냐면 토트넘이 선수들의 공백이 좀 컸거든요. 자, 코로나 로셀소하고 라멜라 코로나가 문제 생겨가지고 예, 뭐 파티 같은 거 해가지고 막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빠졌죠? 베일 또 부상, 베일 계속 베일 부상이죠. 이런 상태에서 손흥민이나 케인 선수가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이건 진짜 의미 있는 어려운 상황에서 거둬준 그런 이제 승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평점 자체도 지금 보면 후스코어드 지금 평점 종합해서 지금 나온 게 있는데 오늘 평점 리즈 경기 4대 천왕 케인, 손흥민, 호이비에르, 알더웨이럴트. 네.
평점 빅4입니다. 토트넘에서 해리케인 1골 1도움 9.0 최고 평점이고요. 손흥민 1골 1어시 8.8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팀에서 가장 많은 터치, 가장 많은 패스, 미드필더에서 최고의 선수 호이베르 8.2, 수비에서 무실점 그리고 1골 넣었던 알더베러드가 8.1, 이런 식으로 선수들이 중심축에서 굉장히 좀 잘해줬습니다. 무리뉴 감독도 손나골 들은 것 같죠? 손나골? 손흥민 안 빼던데요? <laughs> 손흥민 빼면 실점한다는 얘기 들었어. 손흥민 나오면 골 들어가더라. 네, 손나골 들은 거 안 빼던데요 오늘? <laughs> 근데 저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풀럼전이 그 코로나 이슈 때문에 좀 취소가 됐는데 체력이 좀 비축 좀 된 것 같더라고요. 예, 비축이 좀 돼가지고 선수들이 오늘 지금도 뛰는 거는 최근에 조금 좀 지쳤다는 느낌이었는데, 아, 그게 좀 체력을 좀 세이브 시켜줬구나 이런 걸 좀 느꼈고, 근데 어쨌든 무리뉴 감독도 눈치챈 것 같다. 우리 팬들의 그 소리나 이런 걸 좀 들은 거 아니냐. 손 닦고 손 닦고 손 닦고 <laughs> 들은 거 아니냐 싶고, 아니 다 좋았는데 막판에 도허티 큰일 났네. 다 좋았는데 지금 도허티 큰일 났네요 여러분들. 예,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 도허티? 도허티 아니 그 저 3대0으로 앞서고 있는데 뭐하러 마지막에 그 무리하게 들어가가지고 퇴장을 당해가지고요. 이러면 다음번 경기 못 나오잖아. 예, 다 그냥 추가 시간이었거든요. 그냥 다 경기 끝나는 마무리 시점이고 뭐 3대 0이고 그냥 끝나는, 좋은 게 좋은 거다로 다 끝나는 건데. 근데 이제 그 보셨습니까? 도허티 딱 퇴장 당해가지고 저쪽 구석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경기 마무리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무리뉴 감독 이렇게 들어가면서 눈으로 욕한 거? 눈으로 엄청 세게 욕했어요. 야, 너 이씨. 눈으로 엄청 세게 욕해, 완전 완전 찍혔어요. 예, 완전 쿠사리 먹게 생겼는데, 그렇지 않아도 울버햄튼에서 영입했는데 올 시즌 좀 좋지 않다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정말 불필요한 옐로카드 2장 받으면 퇴장 당해버려가지고 제대로 좀 찍혔다. 이거 어떻게 될지. 이쪽 자리에 이제 오리에가 있긴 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기 이제 오른쪽이 아무래도 좀 토트넘이 순위 싸움 하는데 좀 고민이 좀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 경기는 토트넘이 이제 리그컵 4강 경기입니다. 이거 토트넘이 이 흐름을 좀 잡아야 되고, 왜냐하면 좀 프리미어리그 4경기 동안 승리 없다가 이제 오늘 오래간만에 승리한 거고, 순위도 이제 선두권 싸움으로 올라갔는데 이 흐름을 쭉 이어가려면 계속 승리를 좀 가져가야 되는데, 리그컵 4강 경기 이게 결승 가는 길목 아닙니까? 토트넘이 이제 우승 하나 하면서 뭔가 승리 DNA, 챔피언 mentality 이런 걸 하려면 2008년 이후에 우승 트로피, 어떤 대회에서도 우승 트로피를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걸 좀 극복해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러기에는 현재 리그컵 우승이 현재로서는 가장 가까운 우승 타이틀이란 말이죠. 그래서 요 경기에서도 결승 진출 이뤄낼 수 있을지. 예. 몇 가지 악재들, 좀 코로나 문제, 부상, 퇴장 이런 문제들이 좀 겹쳐 있는데, 이런 것들을 뚫고 다가오는 1월 6일 수요일 새벽 4시 45분 브렌트포드와의 리그컵 4강 경기입니다. 이때도 토트넘이 어떤 활약을 할지, 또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통산 100번째 골을 넣었는데 여기서 또 추가할 수 있을지 여러분과 함께 수요일 새벽에 또 지켜보겠습니다. KOM 손흥민 선수예요? 와우, 진짜 오늘 경기의 왕은 손흥민 선수가 됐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하고 박수 치면서 2021년 토트넘의 첫 번째 경기였는데 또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문을 열어주네요.